야, 민영이, 어유 반갑다. 한 며칠 만이야. 그래. 여러분들 제 폐지입니다, 여러분들. 좋습니다. 조져볼게요. 조져볼게요. 미꾸라지. 야, 이걸 보고 미꾸라지가 떠올라요? 하하. 삭? 키싱구람이네, 저거. 사탕 2배 이벤트 하면 저 꿀이긴 한데. 맛있게 먹었어? 맛있게 먹었어. 자, 그래 조사 한번 해볼게요. 전체적 보통이야. CP는 552. 그래, 나이스. 자, 잉어킹. 이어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드시게. 잘 드시게. pokemongo 파트너 해놓으면은 같이 걷는 이펙트 있으면, 아하. 호종님, 잉어킹 저 2마리 기다려요. 한 마리 더 생길 거예요. 아직 키스만 하고 있는데? 아, 아직 진도 안 나갔어. 잡아버려. 그냥 잡아버려. 키스만 하고 있으니까 잡아야 돼. 딴 거 해야지, 여러분들. 생기죠, 여러분들? <clears throat> 자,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좋았고, 좋았고. 삭. 맛있게 먹었어. 중독돼서 계속 쓰고 있어요. 아, 그 친구들이 뭐라고 하지 않습니까? 너 뭔 말투야, 그거? 너 이상해 말투 욕먹지 않아요? 맛있게 먹었어. 추천 깜빡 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아, 왜 그래? 자세 왜 그래? 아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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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아, 이 자식아. 아, 안 돼, 안 돼. 잡종 안 돼. 아우, 왜 그래, 왜 그래. 어우, 이 새끼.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. 어우, 어우, 야, 어우, 야. 어허. 가관입니다. 가관이에요. 뭐야? 고라돈. 자, 일단 방해하진 않겠습니다. 예, 방해하진 않을게요. 이쁜 사랑 나누시고. 아, 둘이 잘 안 맞네. 이거 궁합이 잘 안 맞네, 이 두 분들. 아, 돌아서셨어. 아, 돌아섰어, 돌아섰어. 호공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야 돼, 지금. 아, 정신 차려. 그치? 시계 체크해놨네. 잉, 잉어사리, 오케이, 잉어킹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아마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습니다. 조지든 졸업을 하든 유튜브가 나올 것 같고, 오늘 2개 졸업 조지자, 그냥. 바로 조지자, 그냥. 자, 마동석 형님 버프 갈게요, 여러분들.
안녕. 오늘 저녁엔 여기 야식 친구들과 역할극을 할 거예요. 배달통 마을에서 치킨이와 피자니가 만나 사랑을 했대요. 그런데 그 사랑을 하기 전에 내가 먹었어. 맛있게 먹었어. 사랑해.
응. 갸라도스 많이게 진화해보겠어?
쉽게 먹자. 배달통.
응, 갸라도스 진화 한번 조져보겠어?
제발. 싼, 자, 물개는 진짜 아니야. 물개는 진짜 안 돼. 물개는 진짜 안 돼. 물개는 진짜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물개 아니야. 물개 아니야. 물개 아니야. 물개 아니야. 하라, 한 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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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 예이씨! 예이! 헤! 야! 새! 새끼야! 예이! 개! 예이씨! 야이씨! 야이씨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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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물이 없어. 오늘도 맛있게 조졌어. 맛있게 조졌어. 갸라도스 사탕 1600개 맛있게 조졌어. 맛있게 조졌어. 아주 맛있게 조졌어. 헤헤. 헤헤. 아, 죽겠다. 갸라도스 졸업 어떻게 하는 거지, 여러분들? 제발 정답 좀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해야 돼? 와, 아니, 답이 안 나와. 아, 무서워요? 죄송합니다. 나도 무섭다, 진짜. 하품도 갸라를 잡으러 가라고? 또야 말이지. 아, 그래, 일단 좀 옷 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아, 진짜. 아, 졸업 어떻게 하는 거야, 대체. 아유. 주택 깨물기예요? 아, 죽겠네, 진짜. 아, 카노아웃님 하나 감사드립니다. 하나 감사드립니다. 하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된다. 아, 근데 안 깨졌어. 이게 안 깨지네, 든든합니다, 진짜. 어우, 하나 감사드리고. 여러분들 졸업 어떻게 했대, 진짜. 대단들 하십니다. 야, 충전기 깨진 건 아니네. 다행이네.
오늘 파인 사탕 없이 모으려면 몇 마리 잡아야 돼요, 여러분들? 100마리 팩트야? 100마리가 팩트인가요? 오늘 갸라 맡겨도 돼. 아, 근데 맞다. 나 11시 반에 들어가야 되는데. 11시 반에 대리 해야 되는데. 아, 100마리 컷이야? 아, 좀 누웠다 가자. 아, 좀 쉬었다 갑시다, 여러분들. 아. 그 중란천이었나? 어디 있었는데, 서울에. 양재천이었나? 뭐, 좀 유명한 천 쪽으로 가보세요. 예, 청계천이나. 아, 좀만 쉬었다 가자, 여러분들. 핫삼 감자배기. 아, 응원이 좀 되네. 한 번만 더 보자. 한 번만 더 보자. 아, 아닐걸? 잘못 봤을 수도 있잖아요, 여러분들. 740명이 잘못 봤을 수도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옆에 벌레 있다고요? 어? 그래요? 스라크인가? 잘못 봤을 수도 있어. 브금 소리 들려요? 어딨어? 물개새끼 어딨어, 이 개새끼야. 야, 이씨, 개, 진짜 물개새끼야. 이씨, 내가 좀, 하품 좀 뜨면 난 안 되냐? 에이씨. 난 좀, 하품 좀 뜨면 안 되냐고! 어딨어? 어딨어? 아우, 씨, 또 안 보여, 이씨. 난 좀, 하품 뜨면 안 되냐? 아, 안 보여요. 좆됐어요, 여러분들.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마기라스, 그래. 마기라스도 있네. 자, 물갸새끼, 물갸새끼, 물갸새끼. 오케이. SS. 그 누가 좀, 여러분들, <laughs> 누가 좀 저한테 어그로 좀 끌어봐요. 아, 욕 좀 하게. <laughs> 그 사람한테 욕 좀 하게. 도관번호, 수관번호 130번, 물개도스, 사용. 자, 이쯤 합시다. 아유, 못생겼다. 왜 안 돼? 그 정도로 안 돼. EV 한번 블랙키로 진화해볼까, A? 그러면 여러분들, 아, 여기서 든 뽀쪽의 생각. 샤미드를 그냥 A를 진화해요, 여러분들. 예, 샤미드 그냥 바로 만들어. 바로 만들어. 샤미드 뭐야, 여러분들. 나 한 번도 안 만들었거든. 샤미드 바로 뭐야. 바로 조져, 바로 조져. 레이너? 레이너였나? 그래, 이걸로 물 페퍼 한 번 먹으면 돼. 그래. 여기서 갑자기 든 뽀쪽이의 생각. 자, 좋습니다. 자, A등급이었고. 그래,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고. 여러분들 인정? 여러분들 인정? 인정, 인정? 인정?
인정 레이너 맞죠? 아, 비추라고요? 아직 나 아직 안 했어요, 여러분들. 아직 샤미드 나 그거 아직 고정 안 했어. 레이너 맞죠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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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자, 추천 깜빡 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그래, 여기서 그냥 물 하나 가져온 거야. 그래. 그래, 하나 가져가는 거야. 네, 대문자 안 해도 돼요. 아, 제발. 가자. 제발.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안 봐, 안 봐. 나 안 봐, 안 봐, 안 봐. 안 보려고, 안 보려고. 저는 안 보려고요. 전 안 보려고요, 여러분들. 안 봐, 안 봐. 안 보는 게 나아. 아니, 어차피 봐야 되는데 일단은 좀 나중에 볼래. 겁나서 안 되겠어. 제발. 이것도 물대포 하펌 맞죠, 여러분들? 샤미드도 하펌 뜨면은 게이득 아니야, 이거? 그치? 샤미드가 오히려 갸라도스보다 좋을 것 같아, 물 포켓몬은. 그치? 제가 여태까지 하펌이 한 번도 뜬 적이 없어요. 하펌 하나 뜬 거 왕구리, 그 뭐였더라? 진흙 뿌리기랑 하펌 그 610p짜리 하나 붙었거든요, 여러분들. 샤미드는 원래 잘 뜨거든? 대리하면서도 샤미드 오지게 붙였었어요, 여러분들. 인정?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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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. 아이, 물타입 개새끼 있잖아요. 엄마. <laughs> 고정진화 조졌네. 아, 고정진화 조졌네. 아. 그래, 그래. 아, 그래. 물의 파동 수리용으로 좋아요. 그래, 그래. 아. 말도 안 나옵니다, 여러분들, 이제. 말도 안 나와요. 아, 진짜 맛있게 또 조졌어. 그래. 아. 자, 그럼 저 모자 좀 다시 쓰겠습니다.